일로와. 오케이, 비비 바로 잡아버리고 아래쪽 지금 대를 들어오고 있죠. 엠 없을 때 바로 끝장내버리기. 드디어 떴습니다. 오늘의 쇼다운 맵 우당탕 진흙탕, 일명 쉘리와 불의 우당탕 진흙탕이거든요. 요 맵 센터에 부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는 쉘리, 저기는 불, 바로 샷건너들밖에 없는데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듀오 쇼다운 돌릴 건데 제일 앞에 보이는 요 친구들 쉘리와 불 활용해서 이 맵은 쉘리 하면 파트너 불 걸리고 불 하면 쉘리 걸리고 그래요. 걔네들 샷건 듀오로다가 깔끔하게 일 등 쟁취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트로피가 낮으니까 요 터치다운 불로다가 깔끔하게 오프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렛츠 brawl. 파트너 뿌랄라는 보나마나 쉘리 맞지? 아, 까마구네요. 저도 까마구 일로와. 어디 가니? 하지만 괜찮아요. 요 조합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앞장서서 길을 밝히면 까마구가 뒤에서 바로 독단검 날려주면서 위치를 계속 공유하는 거지. 고전략으로 가자 까마구야. 그러려면 내가 좀 앞장서야 되는데. 자, 마구스? 마구스 독 하나 묻혀. 독한테 묻혀. 저 보한테 독한테 묻혀. 보러 뒤. 아, 말 잘 들어요. 자, 까마구는 애완용으로 키우기 아주 좋답니다. 까마구 일로와. 또 우리 까마구 사춘기네. 일로와. 거기서 까불지 말고. 혼나요. 거기서 까불락까불락거리다가 보호화살 제대로 맞으면 바로 죽는다. 아니면 좀 유인해봐. 유인해. 까마구 유인작전. 안 통하나? 오케이, 좋았다. 아, 따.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아, 까마구 굉장히 전략적이네. 어, 잠깐만. 우리 마구, 우리 마구 이거 괴롭혔냐? 아, 하지만 쫓아갈 수가 없네. 아, 우리 마구 괴롭힌 친구 바로 지금 참교육, 정의교육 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만나쥬? 만나버려쥬? 어, 죽으러 가니? 오케이, 됐다. 자, 까마귀 바로 파워큐브 두 개 태어나자마자 선사해줬고, 자, 저쪽에 쉘리, 그리고 아래쪽에 틱. 틱 잡으러 가야겠다. 뭐야, 틱 몇 명이야? 오, 잠깐만. 지금 저쪽에 불이 파워큐브 다섯 개였나요? 그리고 틱이 일곱 개니까. 오, 들켰다. 도망가고. 우리 마구는 죽었지만 내가 바로 틱을 죽인다면? 아우, 아우, 도망 잘 가. 야, 야, 야. 어? 쇼 대연까지 왔고, 오, 오, 아, 대문의 폭탄 맞고 말았어요. 자, 마구야. 오, 마구! 깍깍이! 깍깍아! 깍깍이! 오, 좋아! 아, 깍깍이 선전했지만 파워큐브가 모자라가지고 깔끔하게 당하면서 이 등으로 마무리합니다. 이번엔 쉘리가 나와주겠지. 그러디 요게 바로 이 우당탕 진흙탕의 묘미 샷건러 조합이거든요.
요거 송편 하나 챙기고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센터 싸움 누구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와서 한 명이 까는 사이에 한 명이 망봐야 돼요. 좋아 좋아 좋아. 빨리 가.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비비 바로 잡아버리고 아래쪽 지금 대를 들어오고 있죠. 에모 없을 때 바로 끝장내버리기. 자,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쪽으로 도망가고. 오케이. 아까 저기 쉘리 있었는데? 아, 쉘리랑 다이나랑 같은 편이었구나. 그러면 여기다가, 자, 목표는 저 쉘리입니다. 아니면 둘이 떨어져 있을 때 제가 궁 써가지고 바로 그냥 다이너마이트 먼저 잡아버리는 전략, 뭐 요런 거 쓸 거예요. 오, 오, 오. 오케이! 바로 끝장내버리고. 자, 저기 아래쪽에 불 있네. 불이랑 대를 조합이죠? 아, 그러면 들어가기 조금 망설여지는데. 다시 위쪽으로 가서, 어, 틱 있다. 틱, 틱 파워큐브 다섯 개? 티가! 티가 파워큐브 다섯 개? 바로 끝장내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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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오, 휴. 겨우 살았네. 자, 쉘리 있는 곳으로 피신합니다. 그럼 여기 잡으러 들어올 때 바로 그냥 쉘리가 땅땅땅 빵 해버리거든요. 좋아서, 좋아서, 좋아서. 이 자식, 이 자식. 오케이. 감히 지금 불한테 근접전을 도전해. 대릴 주제에. 이쪽에서? 오케이. 자, 오! 폭탄 피하고. 폭탄 피하기 게임하는 것 같은데 좋았다. 요렇게 조여버리기 작전. 오케이. 톡 치니까 바로 사망하는 다이너마이크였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걸어 뒤. 아, 요 친구랑 좀 오래 해야겠다. 쉘리 불 조합이 진짜 막강하거든요. 친구야, 한 판 더 하자. 어때?
Nope.
아, 그러면 이번엔 쉘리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아, 스타파워 뭐가 좋으려나? 쉘쇼크. 그렇지. 이동속도를 줄인 다음에 바로 불로 끝장내는 요 전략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불, 불, 제발 불. 누구니? 아, 뽀꼬. 요리 뽀꼬 저리 봐도 귀여운 뽀꼬. 고르티. 아, 이 친구 뭘 안 해. 바로 센터로 들어갑니다. 위쪽, 위쪽. 그렇지. 여기 상자 두 개 모여있는 거. 코로 뒤. 얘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쉘리 온다. 아, 야, 너 어디 가니? 포코야. 여기 도와줘야지. 아, 큰일 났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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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팔. 어, 어, 너 죽어. 어, 어, 저거 먹으러 가야 돼. 송편. 맛있는 송편. 오케이. 어, 여기 다 죽었구나. 그럼 기다렸다가 포코 나오면 바로 두 개 먹고, 그런 다음에 센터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는 센터로 들어와서, 자, 아까 오른쪽에 뭔가 인기척이 좀 났거든요. 여기, 여기. 느낌 와, 느낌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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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여섯 개. 그리고 방금 바로 뒷북 치는 궁 보셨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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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운 좋게 궁을 피했어. 휴. 아, 휴.
자, 궁 채웠고, 그러면 당당하게 들어갑니다. 나는 당당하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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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당당하게 죽여버리고 궁 뭐 또 채우면 되고. 자, 궁 채우러 갑니다. 저 위에 지금 쉘리 들어오고 있죠? 백 퍼센트 예상 무빙 경로 이쪽입니다. 어, 아니네. 아니네. 너 때려가지고, 너 때려가지고 궁 채워버리기. 어, 잡아버렸네? 파워큐브 열두 개가 되어버렸네? 이러면 뭐 틱티리틱틱틱 무시 가능한 수준 아닌가? 그렇지. 아, 우리 포코 굉장히 잘하네. 불, 불, 불. 음, 누구니? 아, 불이랑 비슷하게 생기지도 않은 리코가 나와버렸네. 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 상자 세 개, 떡국 세 그릇, 송편 세 그릇 바로 독식해버리고. 헉, 여기 송편 두 그릇이 또 있네. 오케이. 이러면 이제 센터로 들어가면 우리가 왕입니다. 좋았어. 바로 센터로 가자. 이거 센터로 바로 가도 되는데. 복권만 안 가도 돼. 이 정도면 아이들 그냥 씹어 먹습니다. 자, 오케이. 무빙 좋구요. 지금 파워큐브 아홉 개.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파워큐브 아홉 개예요. 여기 있는 쉘리 바로 끝장내버리고 열두 개까지 모아줍니다. 어, 이번에 스무 개 나올 것 같은데. 자, 저 지금 보호 들어오고 있죠? 바로 뒤통수 쫓아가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또 어디 어디 숨어있나. 저쪽에 있네. 지금 세 팀 남았는데 한 팀은 저기 왼쪽, 한 팀 아래쪽에 있죠? 그러면 적당히 여기서 기다리기만 하면 끝나겠구만. 오케이. 됐다. 뭐야? 뭐 벌써 끝난 거야? 불, 불, 그렇지. 아, 드디어 나왔다. 쉘리 불 조합. 이번엔 제가 쉘리예요. 복권만 가자. 지금 이쪽에 리스폰 됐기 때문에 복권만 충분히 갈만한데. 아, 하지만 상자 하나밖에 없네. 그리고 지금 불은 지금 하루 종일 싸우고 있네, 쟤네들이랑. 내가 도와줄게. 이 자식들, 우리 불을 괴롭혀? 이 자식들. 어, 근데 저 쉘리 궁 있다. 조심해야 돼. 궁 있는 쉘리 항상 조심해야 돼. 오케이. 우리가 이겨버렸. 와우. 도망갔지만 진 만나가지고 바로 사망. 어, 저쪽에 지금 하, 말하다가 매복해 있는 <laughs> 쉘리한테 바로 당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센터로 가자. 내가 센터에서 부활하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 친구 뭘 안 해. 센터로 부활 무적 상태일 때 바로 들어와 버리기. 지금 궁이 있기 때문에 누구든 만나면 즉사시킬 수 있어요. 자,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들어갈래요. 조심스럽게. 오케이.
요거는 약간 지는 각인데 땡겨지면 지죠? 라뚜. 자, 이렇게 우당탕 진흙탕에서 쉘리와 불로 쉘리불 조합 즐겨봤는데요. 의외였던 건 생각보다 쉘리불 조합이 잘 안 나온다는 거였고, 하지만 나왔을 때 파괴력이 아주 그냥 어마무시하네요. 아, 역시 요 맵 우당탕 진흙탕 굉장히 재밌는 컨셉의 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